브이앱
다시 되는 건가?
키링들 이제 들려요?
길.
아, 이제 로그인하는 거야? 왜 그래?
이거 그 우리 계정. 아니.
돼,
아, 보로 모니터 하려고?
어, 어.
되는 건가?
<laughs> 화날 뻔했어.
아니, 왜 우리 걸로 봐줘요?
아, 진짜?
응.
미안.
됐다 됐다.
야, 괜찮게 나오지 않니?
어, 그래요. 괜찮다.
화질이 왜 이래? 아닌가?
이건 언니 거가 이상한 거 아니야?
어, 내 거가 어.
어, 잘 들려요, 이제?
아,
아.
사과가 좀.
언니 게 좀
네, 인사드릴게요. 어, 인사 안, 하, 안 할래요.
해요, 해요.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우리 항상 <laughs> 왜 그래?
<laughs> 인사 안 할래요.
언니 있을 때만 한다고 우리.
야, 그럼 각자 인사 안녕.
아니야 언니 해줘. 언니 있을 때만 우리 한다고.
그래, 원래 어, 그러고 두 명 이상 모이면 해야 돼.
둘, 셋!
Let's get crazy.
Let's get crazy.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안녕하세요, 위키미키입니다.
진짜 웃기다, 우리. <laughs> 브이앱 하나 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야?
우리 상 어디 갔어?
어, 밖에 있어.
어, 밖에 놓고 왔는데?
아, 그 놓쳤어?
갖고 와봐.
아, 또 제가 키링들한테 뭘 자랑해야지 또.
네. 어, 와봐. 저희 상 받았거든요, 오늘.
키, 키링 덕분에 받은 건데, 그치?
옷 왜 이렇게 특별하지?
오늘 특별한 날이거든요.
오늘 특별한 날이었어요.
잘 보고 갖고 와. 내가 어, 잘 났난가 모르겠다. 날짜 봐봐.
그래, 어, 날 이번 연도 번.
아, 이천이십.
맞아?
야, 그렇게 약간 목, 딱, 목 잡듯이 잡네요, 그 손을.
짜자자자자.
<laughs>
짠! 이게 뭐게요?
저희 상 받았어요. 읽어주세요.
자, 제이십팔 회 대한민국 문화연예 대상 케이팝 가수상
예. 야!
예.
위키미키!
위키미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오늘 받았습니다, 저희.
방금 받고 왔죠?
우와, 이거 뭐예요?
그쵸?
따끈따끈해요.
처음 봐.
날개, 날개.
멋있다.
야, 이게 앞에 아니냐? 원래 이렇게 주잖아요.
어, 뭐야?
이렇게. 이게 그거야.
아, 이거 꺾고 있네, 날개를.
엥?
에?
그치?
이렇게 안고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그치, 그런 거 아닐까?
아니야.
꺾여 있네.
꺾여 있잖아.
뒤로.
이렇게 <laughs> 있다고?
이, 봐봐요.
<laughs>
이게 뭐야?
아니겠지. 아니겠지. 근데 니 왜 내 양말 가져가?
뭐야, 이게?
그거 내 거야. <laughs> 내가 추워서 갖고 왔는데.
오케이, 언니가 가져요. 나 하나도 안 추워.
아, 추워.
바지 입었기 때문에.
또 시작됐어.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원인이 수연이 언니야.
브이앱 왜
이 언니만 있으면 이상해져, 브이앱이.
맞아.
힘들어요.
위에 왜 이러냐. 리나,
예.
와, 지수연 진짜 예뻐.
안녕.
아, 고마워요. 언니들 오늘의 티엠아이를 <laughs> 가르쳐주세요.
나 왜 안 돼, 나는?
티엠아이! 저 오늘 엄청 귀여운 곰돌이 양말 신었어요.
네?
본인이 귀엽다는 줄 알았어.
곰돌이가 도대체 어딨어?
아, 언니! <laughs> 안쪽에서.
어디?
아니, 보통 캐릭터가 밖에 보이기 쉽지 않냐, 양말?
아, 잠깐만, 다시.
아, 아, 뒤집어져!
아, 뭐 하자는 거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넘어가. 자, 다음 사람.
<laughs> 힘들어요.
나 댓글 안 보인다.
다음 사람, 어,
내 걸로 볼래?
응.
저는요, 수연 언니가 앞머리를 자기가 잘랐는데 이상하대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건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야, 집중!
<laughs> 티엠아이. 그래, 집중,
집중, 집중!
아, 쏘리, 쏘리.
집중.
아, 이거 안 나온다고 이거 보고 있었잖아요.
<laughs>
네,
뭐가 안 나와?
어?
됐어요. 이제 댓글 보여요, 이제.
뭐나. 아.
이게 총각무 같이 보인대요. 총각무? 수연 언니 음주하셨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티엠아이.
네. 그래서 세이의 티엠아이는?
에? 언니 티엠아이 말하고 있지 않았어?
끝났어. 야, 집중, 집중 안 해.
이미 여기까지 했어. 내가 집중하라 했지! <laughs>
<laughs> 저요? 나 티엠아이 뭐 있지, 오늘? 아, 오늘? 오늘 뭐 했어? 진짜 없다. 뭐야?
선글라스인 줄 알았어, 이거.
선글라스.
아, 저 오늘 머리띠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 좋았다.
잘 어울려요.
어.
머리띠.
좋았다. 다음 리나.
저는 오늘 제가 오늘 아침에 새벽에 잠깐 깼거든요. 근데 제가
야, 리나 반밖에 안 나와.
제가 좀비에 쫓기는 꿈을 꿔가지고 그 찰나에 좀비가 제 손을 물려는 찰나의 순간에 제가 헉 하면서 깼어요.
야, 나, 나, 나는 그 꿈 꿨어. 나 고등학교 졸업해서 엄청 우는 꿈 꿨어. 나 혹시 울었어?
헉, 진짜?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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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 약간, 응, 응, 이랬는데?
어, 나 울었어. <laughs> 꿈에서.
헐.
너무 슬펐어요. 고등학교 졸업하는데.
아니, 헐.
슬프지.
저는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좀비랑 싸우다가 창문을 이제 제가 닫아야 되는데 제 손이 이렇게 창문 쪽에 이렇게 걸쳐져 있었는데 좀비가 딱 제 손을 물려고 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제가 어! 이랬는데 깼어요.
와, 야, 잘 깼다, 야. 대박이다.
너무 웃기다. 진짜 티엠아이였네.
음.
그러네. 언니들 기분이 어때요?
좋습니다.
맞아요. 오늘 기분 좋아요.
어? 수연 언니 곧 대졸해요?
깜짝 놀랐어. 무슨 짓인가?
에?
대졸해요 언니?
대졸, 언니 대졸 가능해요?
아니요, 저 글렀다니까요.
어떡해?
진짜?
어, 나는 F가 떴어.
내년까지?
야, 그렇게 슬퍼. 야.
아니 그럼 언니 다시 재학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 얘 진짜, 얘 이 놀라는 소리 전면 특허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 놀래?
미안해요. 싸우다 너무 쌌다. 오늘 내 사운드 보여줘.
아니, 중간고사를 한 과목을 제가 못 봤어요.
아, 진짜?
어떡해?
아예 까먹고 있던 과목이 하나 있었더라고. 숨어있던 과목이 있었어.
헐.
그럼 다시
그걸 알려줘야지 왜 숨겨놔?
<laughs> 언니가 모르는 거 아니야?
글쎄, 내가 몰랐던 거겠지?
그럼 재학 다시 해야 돼?
그래서 일단 계절학기가 또 따로 있어.
아.
겨울방학 동안에 학점이 안 되는 친구들을 모아서 수업을 또 수강을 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내가 오케이가 되면은 난 내년 이월에 졸업을 할 수 있고.
진짜?
언니 졸업하면은 내가 진짜 거하게 한번 쏠게요.
오!
오!
진짜.
오!
아, 근데 너무 고생하잖아.
기대합니다. 저 열심히 할게요.
야, 근데 거학이라고 했다. 기억해.
그러니까
그래,
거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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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진짜
거하게.
오, 나 진짜 기대.
키링들이 증인이야.
아니 왜냐면 너무 힘들잖아.
맞아, 졸업해야죠.
억제잖아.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아, 나 티엠아이 있다. 나 오늘 염색했어.
어, 맞네.
오, 이쁘다.
어, 이뻐요.
냄새 맡아.
보라색.
이거 염색 냄새 알죠?
냄새 맡으라고.
나도 염색하고
염색 냄새. 이거 알지, 알지?
음, 음.
싶다.
염색했어요.
왜요?
축하해요.
고마워.
이쁘네요.
음. 어, 리나 한우 쏘나요?
한우요?
어, 리나 좋아하는 소고기 쏘겠지 뭐.
에이.
거하게는 한우 아닌가? <laughs>
일단은 언니가 졸업을 해야죠.
어, 리나만 앞머리가 없네, 진짜.
아, 맞네.
어,
오늘.
아, 저만 없어요?
어.
그러네.
앞머리
리나 앞머리 자를 생각 없어?
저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고.
다음에, 다음에.
근데
나 없는 게 더 예쁠 것 같긴 해.
중학교 때 한 번 있어보고 한 번도 없어요.
와, 있었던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아, 진짜요? 나 있을 텐데?
우리 본 적 있었잖아.
있다.
뭐야?
아, 뭐야.
기억해. 있었어. 기억이 안 났어.
<laughs>
웬만하면 A 주지라는데.
A?
어.
그게 돼요?
웬만해서 A 주기 힘들지?
그쵸?
웬만, 웬만하면이 아닌데, 그거는?
<laughs>
그치,
그쵸.
웬만하면 게 아니라.
웬만해서 A 힘들지.
열심히 간절히 원해야 그럴 수 있는 거겠죠?
그치, 그치.
네.
네.
열심히 해야죠.
이 댓글을 보면 손을 들어. 하. 후후.
Put your hands up.
어이구.
비지 않는 마이크래.
너무 웃기다.
아, 진짜 저희 너무 이쁘대요, 오늘.
아니, 아니 왜 그런 거야?
왜? 아니.
야, 이 언니랑 단둘이 브이앱 해봐. 이런 거 계속 읽어줘.
아, 진짜요?
거의 기계야.
아,
되게 언니랑 같이 있으면 자존감이 엄청 올라가겠다.
어, 그럼. 자존감 지킴이 지수연.
너무 좋은데?
오랜만에 차려입고 브이앱 하니까 상경에서 성공한 언니들 같음요. <laughs> 약간 좀 세이가 약간 조금 그런 게 좀 많이 나는 것
환경
오늘 약간
같아요.
미국인.
세이, 맞아. 기, 비잣집, 아니.
비자집?
비잣집 딸 같잖아.
비자집?
피자집은 어제 피자집이야?
피자집도 아니고.
비잣집 딸 같아.
아, 진짜.
아, 너무 웃겨. 나 언니들이랑 방송하는 거 너무 재밌다.
언니 얼음 진짜 장난 아니다.
아,
아니, 그 말고 말실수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너무 웃겨.
오늘 고급진 느낌이래요.
어, 다행이네요.
맞죠, 맞죠.
야.
진짜.
아, 웃겨.
엘리 언니는 오늘 공주님 같아요.
저요?
네.
오늘 롱 원피스 입었거든요.
맞아요. 어디까지 나와요, 오늘?
왜요? <laughs> 롱이에요.
그렇긴 해.
뭐야. 나보 부저, 부녀, 부녀회장 룩이래.
부녀회장?
부녀회장.
어, 어, 약간
잘할 것 같아. 오늘 예쁘네. 셀카 좀 많이 찍어.
그러니까.
아, 내리지 않으면 댓글이 잘 안 내려간다.
어?
맞아요. 뭔지 알아요.
아, 또 빠르다.
이게.
누가 수연이한테 오늘 룩 안 알려줬어.
어! 우리 이거, 이 조합 그거잖아.
뭐?
뭐?
작년 크리스마스 아니야?
어, 맞네.
뭐?
우리 크리스마스 브이앱에서 딱 이렇게 했잖아요.
맞아. 작년에 그,
거기 이 층에서.
아, 케이크 먹고 춤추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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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맞아, 맞아, 맞아.
난리치고,
힘든 날?
올아이원트 불렀을 때.
어.
아!
어.
왜 이렇게 싫어해?
사이렌이야?
왜 이렇게 싫어해?
아니, 사이렌이냐고.
아, 나 지금 적응이 안 돼. 왜냐면 나, 나 되게 뭔가 멤버들이 이렇게 왁자지껄하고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아, 아,
나 너무 텐션이 지금 맞춰지지가 않네.
근데 기억이 안 나지? 다 같이 한 거 아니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왜, 왜 네 명만 했지?
아니요.
몰라, 그때 시간이 되는 멤버들?
거의, 거의 일 년 만에 다시 리턴했네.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아, 근데 크리스마스가 또 얼마 남지 않았어.
그니까.
아,
와,
와,
대박이다.
아.
말도 안 돼.
크리스마스.
왠지 아싸 모임.
<clears throat> 아싸 모임이라고요?
아니에요. 아싸 아니에요.
아, 수은이 아싸 아니에요.
맞아? 맞아, 우리 언니
왜 그래요?
맞아요.
인싸지.
<laughs>
완전
나 당장이라도 말 타러 가야 될 것 같은 룩이래요.
말?
뭐야?
승마루?
오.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오늘 리나 신발이 매력적인데 보여줄 수가 없네.
아, 맞네. 나 오늘 신발 포인트.
아유. 오.
자꾸 발을 들어.
우와, 이게 뭐야 이거?
이래요.
언니, 언니 보고 배웠잖아, 지금.
맞아요. 언니 보고 배웠어요, 저.
아이고 언니, 아니 애들은
아, 진짜.
역시.
따라한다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조용히 할게요.
아, 정말. 승마로.
너무 웃겨.
그러네. 약간 신발 부츠도 승마할 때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일어서면 보이나?
노리셨나봐.
안 보이네?
아, 근데 또 치마를 보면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너 쫄로 가봐. 내가 해줄게.
승마루. 이렇게 하면 보이나?
짜란.
짜잔.
아, 예뻐.
<laughs> 부끄러워.
날대.
아이씨. 앉아봐, 앉아봐. 맞아 이거?
이차.
오, 소은아, 너 경마장 출입 금지잖아. 말이 안 나와서.
뭐야.
말이 안 나오지?
음.
음, 진짜 많이 만났어.
말이 안 나왔어. 아, 나 말 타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너, 너 말 타봤어?
네. 저 제주도 가면 꼭 말 탔어요.
진짜?
우와.
진짜 말, 말 타는 거 재밌었어.
잘해?
어, 모르겠어. 그거는.
그 기준이 뭔데?
아, 그냥 넌 이
떨어지지 않고 잘 타는 거 아니에요?
아,
안 타봐서 모르겠어.
승마가 아니라 그냥 그 돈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승마도 한 번 해봤어요.
아, 진짜?
네.
우와.
진짜 빠르게 달려본 적 있어요.
야,
응.
진짜?
무서워.
근데 진짜 무섭긴 해.
그거 쑥.
그 진짜 잘, 잘못하다 진짜 큰일 나.
이게 진짜 허벅지에 힘이 엄청 들어가.
진짜.
응.
음.
왜 이래?
진짜 근데 힘들 것 같긴 해.
맞아. 근데 제주도 가면 꼭 그런 체험 같은 거 하지 않아요?
응,
그쵸?
그죠.
맞아, 맞아.
초콜릿 사고.
맞지?
초콜릿, 나 진짜 그거 오렌지 초콜릿인가?
응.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초콜릿?
초콜릿.
감귤 초콜릿 뭐 이런 거.
맞아.
그거 백년초 초콜릿.
아, 맞아.
맞아, 난 그게 더 좋아. 근데 요즘에 막, 막 크런키 같이 막 안에 막 과자 들어있는 거 있다.
맞아, 맞아. 맛있는 거 많이 나오더라.
아, 저 수학여행, 저 중학교 때 수학여행 제주도로 갔었는데, 진짜 엄청 재밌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일 맛있었던 건 시켜 먹은 치킨이 제일 맛있었어요.
어머, 이런.
아, 어, 약간 안타까운데?
진짜 치킨 시켜 먹었는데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재밌지.
대박.
수학여행은 재밌지.
말, 아, 아이고.
언니들 다 가봤어요, 수학여행?
가, 난 가봤어.
가봤지?
난 고등학생 때는 못 갔어.
그때 연습하고 있었어, 난.
음,
어.
음, 나도 중학교 때까지 간 것 같아.
나도 고등학교 때 한 번도 못 갔어. 음,
나도 수학여행 제주도 갔었어.
엘리 언니 옷이 예쁘대. 어, 어, 미안해.
오,
오, 발전했어.
보이는 걸 읽어버렸어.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뻐요. 귀여워.
모델 포즈는
네, 다음에.
보이는 거 다 읽고 있네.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은?
음, 진짜 이상해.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
어. 야, 어, 어, 뭐야?
오, 많이 밀렸나 보다.
우와.
뭐야?
뭐야?
이게 댓글이 그 자동으로
끝이 없어.
응?
안 내려가요?
그런가 보다. 아, 자동으로 안 내려가네.
그치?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끝이 없어?
언니 수동이야?
이거 계속 돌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뭐야?
아니. 어, 끝이 없네, 진짜. 한번 나갔다 올까?
응.
그냥 이거 보고 이렇게 같이.
응, 응.
그래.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 난 언니 거 알아.
뭐야?
녹차.
아닌데?
아니야? 미안해요.
언니 약간 초코?
넌? 아니야, 언니 초코 싫어하잖아.
민트 초코? 언니 민트.
아니, 언니 민트 초코 별로 안 좋아해.
어, 민트 초코 별로 안 좋아하고.
녹차 좋아하잖아요. 왜 그래요?
아니야. 근데 뭐, 뭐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그냥 아이스크림 말하는 거 아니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맛.
아, 저 붕, 그거요.
아, 그,
붕어?
붕어, 붕어 모양.
앙코?
에?
아, 앙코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어. 그거 맛있지.
붕어, 붕어, 아, 아이스크림.
세이 언니는 민초.
맞아.
민초 아니면 아 그러네.
나 사실 안 좋아하는 거 없어.
수연 언니는요?
음, 난 누가 볼까봐 몰래 먹는 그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
음.
아, 아, 약간 베이직한 거 좋아하나요?
아,
어.
어 약간 되게 의외의 입맛이다.
야, 그 밤맛 나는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아, 그래? 아, 맞아. 그것도 맛있어.
음.
아, 너는?
그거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어.
저는 저는 그거 그맘 그맘
아, 그맘때.
아,
아, 그맘때쯤.
네, 그맘
고맙대.
그거
아, 그거 맛있지.
아, 약간 상큼한 거
맛있지.
아, 저 상큼한 거 좋아해요.
좋아하죠.
아,
과일, 딸기, 어, 요거트 이런
음, 딸기.
음,
거.
딸기.
애플 민트도 맛있대. 애플 민트가 뭐야?
애플민트가 뭐야?
애플민트 맛있겠다. 그거 있잖아요. 상큼한 거. 터, 풋사과 맛.
아,
음, 그게 애플 민트야?
응.
언니 캐롤 많이 들었죠? 이제 들어야 될 때죠, 노래.
그럼요.
저 지금
그렇죠.
벌써 이미 앨범이 많이 나왔어요.
플레이리스트 다시 바꿨어. 맞아요, 맞아요. 겨울 노래.
해외에는 되게 캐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벌써?
네.
되게 많이 지금 나오더라고요. <laughs>
질 수 없지.
어떻게 할 건데요?
어떻게
어, 언니, 언니, 뭐 캐롤 써주세요.
예? 예. 자, 다음 질문. 자, 열심히 해볼게요.
수연이 너무
예.
우와, 기대해도 돼요?
귀엽네. 음.
기, 기대해도 되죠?
날아가는 키스를 해주세요. 날아가는 키스는 어떻게 하는 걸까? 오!
날아오는 키스를 해주세요. 어, 다시 해주세요.
야, 야.
와!
다시, 다시 해보자.
와!
미안해.
아, 아니,
야,
아,
이거 되게 고급
괜찮았어. 어,
괜찮았어.
기술인데?
괜찮았어. 그래.
해보자.
그냥 의식의 흐름이었어.
하나, 둘, 셋. 음. 괜찮다.
음.
귀엽네.
All I Want? All I Want 벌써 이 년 됐어요.
그거 엄청난 좋은 노래예요.
내가 그때 열여덟 살이었는데. 아.
나 어제 All I Want 브이라이브 하면서 들었다고.
어, 진짜.
어, 뮤비도 봤어.
어머.
All I want is you.
그 뮤비 보면 진짜, 진짜 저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하는 그런 어색한 공기가 떠다니고 있어.
맞아, 맞아. 다 같이, 다 같이 그 트리 안에 있을 때 이러고 있어, 진짜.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아, 모르는 사이예요. <laughs> 이런 느낌 엄청 들어. 너무 웃겨.
맞아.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그치만 일은 해야겠다는 그 되게 <laughs> 자본주의 미소.
맞아.
너무 웃겨.
맞아. 어제도 그 얘기했다고.
음.
<laughs>
그때 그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짝지어서 찍는 거 있었잖아요. 그 트리 세워놓고.
아, 한 명씩, 뭐, 한 명씩, 한 명씩 나오세요. 이래가지고. 어, 기억 안 나죠, 언니들.
나.
아, 나?
응.
나요?
거짓말 치지 마요. <laughs> 이 언니 거짓말 치는 거.
그때 그 트리 문, 문 옆에 있고 트리 가운데.
야, 수능이 얼마 안 남았대.
아,
죄송해요.
아, 수능 며칠 남았어요?
다음 주 십이월 삼일.
진짜.
아,
진짜?
음.
야, 무슨, 야, 일주일도 안 남은 거 아님?
그쵸.
그러니 추운데 가, 가, 건강관리
네.
네.
잘하시고.
저는 그 너무 걱정되는 거는 이게 시기가 시기인지라 좀 이런 멘탈적으로 막 엄청 불안하실까 봐.
음,
음,
다음 주 목요일이라는데요, 수능?
음, 딱 일주일 남았네.
오늘 금요일이야.
일주일 안 남았어.
아, 그러네. 오늘 금요일이네.
육 일 남았어, 육 일.
일주일도 안 남았어.
와,
<clears throat>
세이 요리하재요.
어떡해.
요리 코너 하재요. 너 왜 요즘 안 하지 않냐, 그거?
요리.
음,
어,
야, 그래.
이세플레이.
그,
셰프들이, 아니, 그 뭐야. 보조들이 이렇게 있는데 왜 안 해?
에? 에?
에, 응, 제발.
아? <laughs> 아니, 비활동기 때 한 번씩은 꼭 하긴 했어요.
응.
그러니까 왜 안 하냐고. 지금 비활동기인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이거.
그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유,
근데 또 숙소에서 하면은 또 그 자리가, 그 뭐야, 포지션이 좀 안 나와가지고. 또 여기서 하자니?
아,
준비할 게 너무 많고.
어, 준비할 게 너무 많고.
어.
음,
이래서 항상 고민이에요, 할 때마다.
그래요?
음, 그렇습니다.
음.
하긴 해야죠. 할 겁니다. 음.
수능을 목요일에 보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항상 목요일에 맞잖아요. 그죠? 수능은 꼭 아닌가?
그래?
금요일 아니야?
생각해 본 적이 없.
그러니까. 그래?
모르겠네.
그래요?
이유가 있나?
리나 자꾸 잘려요. 약간 이쪽으로 오세요, 다시.
아, 예.
음. 언니가 잘리는 거야.
저, 아, 근데 어, 이거 이쪽으로 오셔도 돼요, 다시.
둘 다 이렇게 붙어서.
저 많이 들어왔어요.
응.
네.
우리 바깥 사람들이 붙어.
아, 수능 목요일이
어,
아,
맞대요.
처음부터 쭉 목요일이 맞아.
진짜?
왜 그런 거예요?
왜요?
왜? 이유가 있어요?
아, 수능 보고 불금 맞이하라고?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써 있었어요.
그냥 킹이 말한 것 같은데?
맞아요?
예? 수능을 목요일에 보는 이유는 그 다음날에 생사를 <laughs> 확인하기 위해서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뭐 이유가 있겠죠?
그건 뭐 이유가 있겠죠.
그렇죠, 뭐 이유가 있겠죠.
아, 수능 보고 불금을 보내라고 그래요.
음.
음, 뭐 이유가 있겠죠.
아, 뭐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 시험지 유출 때문이라고요?
음,
어, 이해가 안 가지만 그런가 봐요.
모르겠어요. 그런가 봐.
어쨌든 다들 진짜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응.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감기 조심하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진짜 감기 조심해야 돼, 진짜.
요즘 너무 추워.
맞아요. 갑자기 확 추워졌어.
아, 이럴 때 진짜 조심해야 돼. 감기.
아, 시험지 배송 시기 때문이래.
음.
<laughs> 그만.
아, <laughs>
아니, 나 진짜 궁금했어.
아, 진짜?
어. <laughs> 이제 알았다.
이제 다들 저녁 드시나요? 저녁 시간인데 딱.
몇
딱 저녁
맞아요.
시인데?
시간인데.
여섯 시 십사 분.
오, 진짜 딱 저녁.
그냥 사탕을 먹을까?
음.
배고파졌어.
음. 아, 그래요?
진짜. 응.
음.
배 안 고프니?
모르겠어, 지금.
너 뭐 먹을 거야, 세이야? 뭘 먹을 예정이니, 너는?
모르겠어.
그리고 숙소 가서 먹을 거지?
몰라요. 같이 먹을래?
아니?
뭐야?
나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laughs>
<clears throat> 베이컨 볶음밥 해드셨대요.
와, 진짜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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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마라탕 드신 키링들이 되게 많네.
그래요. 마라탕 다들 응?
맛있겠다.
맛있죠? 언니 폰 바꾼 거 자랑해달래요.
뭘 바꿔요?
폰 바꾼 거 자랑해달라. 근데 안 좋은 거 같아. 왜 브이앱 소리가 안 나?
아, 엄청 끊겨요, 그리고 브이앱이.
그니까.
이거 이야, 이야, 멋있다.
따단! 따단! <laughs> 뭐야, 이게.
이걸로 뭐 사과 깎던데.
좋아요?
아오. 예?
되게 근데 이쁘게 생겼다.
아껴요? 맞아, 부럽네.
나도 이, 이거 그래 그래파이트? 색인가?
퍼시픽 블루.
아!
언니, 언니 바꾼다 하지 않았어요?
아 그래? 맞아. 나 이거 시켰어.
아, 진짜?
이거 이거 회색인가?
이 색깔?
아니 아니.
그레이로?
이거 이거보다 어 회색이 이쁜 것
근데 이거 회색이 이뻐요.
아,
이거 왜 회색이에요?
같아.
헐.
이거 블루, 파란색.
어, 초록색 같은데?
아니야 이거 빨간 애야.
이건 렌즈가 세 개네.
이게 그 용달 블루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십이.
아 그래? 원래 쌈무 사고 싶었는데.
쌍무 이쁘더라.
그쵸?
나 쌍무 봤거든?
쌈무 예쁘죠?
쌍무 이뻤어.
근데 왜 다른 걸 샀어?
근데 이게 화, 카메라가 훨씬 더 좋다.
쌈무는 뭔데?
이거는 십이 프로고
응.
응.
십이가 있어.
아, 아, 그게 달라요?
근데 지, 음 저게 카메라 세 개.
응.
연핑도 있어요?
연핑은 없는데.
몰라? 없어. 여기
우와.
근데 약간 이런 거는 뭔가 버전이 계속 계속 업데이트해서 나오니까 아 이번에 이거 살까? 아, 조금 더 기다릴까? 하다가 그냥 결국에 샀는데 다시 나오면은 뭔가 그게
음,
음.
또 사고 싶지.
되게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금방금방 나오잖아, 진짜.
맞아 맞아.
그럼 다들 갈아타는 거죠.
언니처럼.
그럼요.
아니 나는 유심 바꾸자니까 안 바꿔줘요.
누가?
왜요?
<laughs> 아니 이걸 쓰고 싶은 거지 나도. 이게 유심을 서로 바꿔 끼면 핸드폰을 끼, 바꿔서 쓸 수 있거든.
음, 음.
아
그게 무슨 소리야?
유심을 그냥 핸드폰에 넣으면은 이게 작동이 되니까 통화도 되고 다 되니까 바꾸지.
어. 그러니까 핸드폰을 며칠 바꿔 써보자.
말도 안,
이걸 써보고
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싶으니까.
뭐야?
<laughs> 아니 근데 그거 말할 때 언니도 핸드폰 바꾼 지 얼마 안 될
그건 안 되잖아.
<laughs> 음.
때였는데 바꾸자 그래서 무슨 소리지?
음.
<laughs> 사탕 무슨 맛이에요?
딸기 우유 맛이요.
이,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맞아, 맞아.
추파춥스. 아무튼 이 사탕은 이 맛이 젤리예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좀 마무리 인사를 좀 드려볼까요?
밥 먹으러 가야 되니까.
어, 저녁 드셔야 되니까.
얼마나 됐지? 산지?
한 삼십 분 됐어요.
어, 오래됐네, 꽤.
우리 처음에 헤맨 것까지 합치면 한 삼십 분 좀 넘어.
그러니까 저는 브이앱 하는데 이렇게 우여곡절이 심할 줄
넘었을걸?
나도 처음이야.
몰랐네요.
이거 다 수연 언니 때문이야. 맞아.
다 제 잘못입니다. 다들 키링들도 맛있는 오늘 금요일?
음.
어, 오늘 금요일 다들 금요일 잘 보내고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오늘 불금이야. 내일 출근. 집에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랄게요, 키링들.
네, 집에서 밥 드시고요. 예, 푹 주무세요.
네, 추우니까. 푹 쉬세요.
다들 집에서 밥 드세요. 집에서.
음.
집에서.
네.
뭐 집밥이 최고요.
맞아.
그리고 손도 깨끗이 씻으시고요.
음.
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상도 받고 브이앱도
음, 좋은 상도.
마지막에 상과
네.
하고 아주 알찬 하루였습니다.
함께 해야지. 예, 알차, 알찼어요.
맞아요. 키링들 덕분에 이렇게.
예.
하하.
고마워요, 키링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키링들 보고 싶다.
키링들이 준 상이잖아.
맞아.
고마워요.
안녕.
맞죠?
맞죠, 맞죠.
안녕. 갈게요.
네.
맞죠, 키링?
안녕.